칼로 긁어도 안 되네.
한번 보여주세요, 다시.
한번 보여주세요. You can see? You finish?
여기.
<laughs> 와, it's a really good.
No scratch. No way.
<laughs> 놀래 놀래. 이런 걸 미국에서. 대단하시네.
자, 저희는 지금 인조대리석 상판 위에 UV 코팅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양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보시다시피 여기 그 벽지가 파손되지 않도록 이렇게 테이프까지 지금 신경 써서 바르고 있습니다. 또한 이제 코팅제를 바를 때 벽이 이제 묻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거 마스킹 작업을 꼼꼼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상판 자체를 보시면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상판은 깨끗해요. 광도 살아있지만 코팅을 한 번 더 해주면 잘만 사용해도 한 10년 정도는 쓸 수 있거든요.
저처럼 이렇게 틀에 쏘시면 됩니다. 저처럼 이렇게 틀에 간혹 가다 끝에 부분이 안 보는 경우가 있어요.
So once he's done with all that, then
인조대리석은 찍으면 기스가 가잖아요.
네.
얘는 보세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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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찍어도 얘는 기스가 안 나요. 스크래치가 안 나요.
정말 좋은 기술 가지셨나요? 저 우리 남편 데리고.
그래가지고 제가
이게 이렇게,
보시면은 그죠?
돌 같아.
칼로 긁어도 안 되네.
한번 보여주세요, 다시.
한번 보여주세요. You can see? You finish?
여기.
<laughs> 와, it's a really good.
No scratch.
No way. Wow.
<laughs> 놀래, 놀래. 이런 걸 미국에서. 대단하시네.
So if we do damage it somehow, ask him about if somebody accidentally sets hot pan.
Oh, you breaking, he say. I already asked. No.
It'll break? You asked him?
Yeah.
No, the coating.
Yeah. Yeah.
아, 이게 뭐냐면은,
I break.
It'll break.
이게 만지면은, 이게 하는 동안 먼지가 가라앉잖아요.
Oh. But 10 years, you be fine.
먼지가 가라앉으면 이게 약간 좀 거칠거칠해요.
And then in 10 years, what?
You, I don't know, maybe he said about within 10 years, he said
이게 거칠거칠해요, 여기가. 이렇게 거칠거칠하잖아요.
Just ask him, what do you do in 10
break.
그거를 이제
years?
이 10년이 지나서
위에 먼지를 싹 걷어버리면
네네.
그때는 다시 해야 돼요? 갈아야 돼요?
아까 이거는 사용하기 나름인 거예요.
그러니까 자기가 조심해야지.
It's up to you. 오케이.
이게 부드러워서 부드러운 게 아니고
영어를 좀 하시네요.
아닙니다.
먼지가 가라.
<laughs> 드릴까요?
주스.
주스 드릴까요?
네.
오렌지 주스. 이거는 설탕이 안 들어간 자연
오.
주스예요. 그러니까 건강에 좋은 거 섞어 드릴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이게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섞는 게요.
이거는 사과예요?
이건 아니, 자몽.
아, 자몽.
자몽에다가 이 오렌지 주스 섞으면은 건강에도 좋고, 이거 스페인에서 온 거예요.
어우, 잘 마시겠습니다.
아니요, 잠깐만 기다려요. 이거 섞어 드릴게요.
목이 말라가지고. <laughs>
아, 진작에 말씀하시지.
자몽이랑, 오렌지랑 섞는.
네, 일하시니까, 아, 이거 일을 여기서 이렇게 막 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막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돈 받고 하는 일인데.
그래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시니까 드세요. 드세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 얼음 넣어드릴까요?
감사합니다.
아예 괜찮습니다.
아우, 맛있다.
맛있죠? 섞어서 들면 그렇게 맛있어요.
아.
그리고 이거는 설탕이 안 들어간 거라 몸에 좋죠. 우리나라 사람이 설탕을 되게 많이 먹더라고요. 너무 잘하셨어요. 참 우리나라 사람 기술이 참 좋아요.
네.
이 살던 분이 막 뭘 떨어뜨렸는지 좀 이상하죠? 이걸 고치기 너무 시간이 없어가지고.
요거는, 예, 부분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그죠? 이거 하는 데는 얼마 정도 들을까요?
요거 하시는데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아니면 이 부분만요?
요 부분만 이렇게 여기 너무 지저분하잖아요. 그죠?
요거는 한 70, 80 정도 나오세요. 그리고 이거는 강마루도 아니고 강화마루도 아니고 온돌마루라는 거예요.
네. 네, 맞아, 맞아.
예, 아주 옛날에 나온 겁니다.
옛날 거, 옛날에. 근데 이런 게 있어요, 지금도?
나오긴 있는데 색깔이 조금 달라요.
아, 아니.
이색이 좀 나죠. 걔는 살짝 많이 노래요.
아, 그럼 미울 것 같은데, 그럼?
그거는 이제 주관적인 거라.
아,
근데 이 정도면 저 같으면 그냥 제 집이면 그냥 살 것 같습니다.
써도 돼요? 응.
차라리 이색 나는 것보다 이 정도면은.
네. 아, 그러지 않는데 그쪽에서 이걸 의뢰를 했는데 이런 나무가 없으니까 이상할 것 같다.
음. 음.
그냥 쓰라고 그래서 안 고친 거거든요.
음. 네네.
손님이 오면은 뭐 누가 어떻게 하는지 안 보니까. 근데 우리는 그릇이 다 괜찮은 거라서 긁을 건 없을 것 같아요. 가시다가 같이 점심이라도 그냥 뭐 많지는 않지만.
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또, 아우, 잘 쓰겠습니다.
수고 진짜 많이 하셨어요. 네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
네, 안녕히 계십시오.
네, 네네. 안녕히 가세요.
예.
네.